어린애와 나란히 감고 줍는 금남로.
이 도청은 천구백팔십 년 오월 그 시민군들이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최후까지 싸웠던 그런 민주의 성지입니다. 오일팔 옛 도청은 오일팔 사적지로서 그렇게 보존이 될 줄 알았는데 이걸 건물만 이렇게 남겨놓고 실제 내부의 어떤 이 그 오일팔 당시의 시민군들의 그런 활동했던 그런 상황실이나 대변인실이나 뭐 회의실이나 이런 것들을 다 그냥 지워버렸어요. 그래서 이걸 사실은 뒤늦게 저희들이 알게 됐습니다.
나누는 거리 어린애와 나란히 감고 줍는 금남로.
저는 오일팔 당시에 이십칠 일 이곳 도청을 마지막까지 사수했던 기동 타-, 시민군 기동타격대로 활동을 했었고, 이제 도청 내부에 주로 이제 계속 다녔고, 어, 이십칠 일 제가 잡혀갈 때는 지금 바로 이곳, 여기가 부지사실이었습니다. 이제 이곳에서, 어, 계엄군을 맞이했고.
우리의 참사랑 자유와 평화와 행복에 눈을 뜬
광주 시민 여러분, 여기는 대학생 수석대책위원회 방송반입니다.
애기 아빠가 총을 맞았대요. 그래서 무슨 소리냐? 어때? 어이, 나 어이쿠, 나 총 맞았네. 애기 아빠 그렇게 말을 했대요. 여기 도청 경찰청 건물 뒤편 있죠? 거기로 가 계시더라고요. 이십이일 날 거기서 이제 그 경찰청 건물에서 뒤편 건물 있죠? 거기에서 그 애기, 저희 친정 아버님이 염을 했어요. 염이라는 것이 다 이렇게 닦고 막 그냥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다 닦고 이제 수의를 딱 갈아입히고.
파도처럼 노래를 부르네. 강 건너
봄볕 내리는 날 뜨거운
지금 구월 칠일부터 시방 이렇게 하고 있어요. 계속. 집에서 잠만 자고 그냥 나와요.
붉은
우리 아들을 여기서 찾았잖아요. 그래놔서 여기를 와도 무슨 것 하나도 없어요. 안 무서워. 그래서 그때도 우리가 이거 복원을 해주라고 그때 했는데 해준다 해가지고 이거 싹 리모델을 해버렸잖아.
묘비
우리가 외국을 가서 봐도 그 큰일 난 데는 이 터라도 벽돌 한 장이라도 치지 않고 그대로 놔뒀어요. 그리고 뭔 저기 하면 다 그대로 놔두니까 그 유적지를 가서 우리가 보잖아요. 구경을 하지. 그런데 우리 광주는 그때 그 난리가 나고 여기가 난리가 났는데 쏘가대고 난리가 났었는데 그 흔적이 어디가 있어요? 없잖아요. 말만 내가 그때 어디였다 는 것만 있지 그 흔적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.
이 노래 들이 사랑이여 내 사랑이여.
시민군들이 계엄군에 맞서 싸웠던 그런 모습들을 원형 그대로 보여줌으로써 그들이 스스로 역사를 해석하고 그렇게 해서 이 민주주의 역사를 이어갈 수 있도록.
저 기운에 젊은 넋들 들판 가로질러 밝은 노래 해방 노래 높이 부르며 투쟁의 깃발 들고.